저희요 지금 설악산 국립공원에서 케이블카 타려고 합니다.
그래요. 와, 설악산 왔다.
어린이들의 방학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 우리 가족은 처형네 가족과 함께 강원도 이박 삼 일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첫 일정으로 설악산 국립공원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는데, 이곳에 온 목적은 바로 케이블카를 타기 위함이었다.
곰동산. 오!
자,
설악산 케이블카는 천구백칠십 년 설립한 이래 이천이 년 최신 기술을 도입하여 전면적인 케이블카 재설치 공사를 실시하게 되었다.
삼십오 년 전에 아빠 살았지. 진짜야? 삼십오 년 전이 아니다. 한 사십 년 전이다.
고객을 위한 안전장치를 대폭 개선하고 비좁던 탑승 실내 공간 또한 실제 탑승 인원보다 이십 명의 여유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
형, 긴장돼? 아니, 긴장돼? 아니, 긴장돼? 아니야, 긴장할 거 없어.
잠시 케이블카를 타고 설악산 일대를 구경해보자.
어때, 어때? 어, 오빠 손 잡아.
케이블카에서 내려 우리들은 최종 목적지인 권금성으로 발걸음을 재촉하게 되었다.
무서워요?
권금성 정상에서는 멀리 동해바다와 울산바위, 토왕성 폭포 등 다양한 경치를 조망할 수 있으며 에델바이스를 비롯한 각종 희귀식물을 관찰할 수 있다.
어때, 아성아? 저 끝으로 가면 더 보람 있어. 저쪽 봐봐, 저쪽. 그만큼 무섭지?
멋진 풍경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하랑, 안 힘들어? 네. 그럼. 천천히 내려와도 돼. 우와.
권금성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고 난 뒤 이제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지상으로 내려간다. 왼편으로 보이는 울산바위 정말 멋있다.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온 뒤 우리들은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설악산 맛집 권금성에 들려 도토리묵과 감자전을 즐겼다.
어이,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먹어, 일단. 응.
그냥 뭐.
응.
음. 좀 쫄깃하면 감자가 바삭해가지고 맛있는데 감자가 일단 그냥 맛있네요.
어. 그래, 아. 엄마랑, 엄마, 일로 와.
허기진 배를 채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점심을 먹기 위해 속초 아바이 마을로 발걸음을 향하게 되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랑, 일로 와. 아빠 봐봐요. 예뻐요. 어? 배고프지 않아요? 나 배고픈데?
엄청 많은데.
여기요?
어. 맛있잖아, 그치? 이곳에서 방문하게 되었던 단천식당은 아바이 순대와 오징어 순대, 그리고 아바이 순대국밥과 명태회 냉면을 대표 메뉴로 하고 있었다.
평가 좀 해주십시오.
우리들은 오징어 순대와 아바이 순대국밥 그리고 명태회 냉면을 시켜 아주 맛있게 먹었다.
한 입에 다 건가? 뜨겁지 않겠니?
그런데 아쉽게도 너무나도 뜨거운 나머지 맛 표현 실패.
뜨겁지?
오징어 순대와 명태회의 조합 너무 좋았다. 그리고 뚝배기 안에서 팔팔 끓는 순대국밥 최고였다. 단천 식당의 대표 메뉴 회냉면은 말이 필요 없었다. 우리들은 소화도 시킬 겸 아바이 마을 앞에 있는 해변가로 발걸음을 향하게 되었다.
형이 뭐 하겠어?
이곳에서 모래놀이도 하고 해변에 잠시 들려 발도 담그며 정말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다.
가보자, 그럼 아빠랑 파도 피하게. 우리는 파도 피하러 가자.
우리 같이 평화롭고 행복해 볼까요?
발만 담그자, 알겠지? 응.
피하기 했다가 언니가 넘어졌잖아.
아랑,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차가워. 아랑, 아빠 봐봐. 응? 신나? 되게 차가워, 하영아, 그지? 하영아, 어때? 괜찮아? 응, 아빠 봐봐. 물, 손, 손, 손.
안 오는데 여기? 어, 안 오네.
뭐가 재밌을까? 애들은, 그지?
하랑이와 하영이는 모래 찜질도 했는데요.
응? 사랑이 다 들어갔네.
하영이가 여러분들께 잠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어나 보세요! 어, 잘 일어나네, 어.
우리 집 어린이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속초 중앙시장을 가기 위해 갯배 선착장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다.
어. 너무 많이 나가지 마, 바다야. 커, 엄청.
갯배는 속초 시내와 청호동 아바이마을 사이에 놓인 속초항 수로를 건너는 유일한 교통수단이다.
그냥 일로 와.
긴 선 두 가닥을 메어놓고 철선 하나에 각각 배를 한 대씩 고정시켜 갈고리를 철선에 끌어당기면서 배를 앞으로 끌어당기는 방법으로 운행된다.
이걸로 끄는 거야, 주원아. 힘 좀 써, 하성아, 힘 좀 써.
어? 그런데 누가 일하시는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항상 여기서 일하는 애 같다. 다쳐 다쳐 주원아 다쳐. 재밌지. 아영아 재밌지.
속초 중앙시장으로 걸어가는 길 복잡하기도 하고 바다 내음도 나고 정말 정겨운 곳이다. 드디어 속초 중앙시장 입성! 어디부터 가볼까?
어디 갔어?
속초 관광수산시장, 일명 속초중앙시장은 관광업과 수산업이 발달한 속초에 자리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전통시장이다.
주원 사커. 속초시장 갔어요?
청가와 순대, 닭강정, 회, 수산물 등이 주로 거래되며 품목에 따라 전문화된 골목들이 있다. 처음으로 우리들의 발걸음을 잡은 곳은 철판 아이스크림 가게로서 철판 위에 연유를 붓고 각자 원하는 토핑을 올린 뒤 이렇게 멋진 철판 아이스크림을 완성해준다. 돌돌돌돌 말리는 철판 아이스크림. 너무나도 신기하고 너무나도 먹음직스럽다.
아니, 요거는 그냥입니다. 네.
한입 맛보는 하랑이 너무나도 맛있다고 난리다. 어린이들이 많아서 철판 아이스크림 하나 추가합니다. 신기하고 멋진 건 한 번 더 봐야겠죠?
주원이 빠져진다, 빠져져. 토핑 있습니다.
아주 잘 먹겠습니다. 철판 아이스크림을 가볍게 클리어한 뒤 속초 중앙시장 이곳저곳을 둘러본다. 정말 먹거리 천국이다. 이것도 먹어보고 싶고 저것도 먹어보고 싶고 우리 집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모조리 갖추고 있는 곳이다. 잠시 구경해 보시죠.
사람 엄청 많지? 어? 사람 엄청 많아.
드디어 첫째 하성이가 속초 중앙시장에서 너무나도 애정하는 부산시장 어묵집에 들렸다. 속초 중앙시장에서 부산시장 어묵이라 조금은 이상할 수 있지만 진심 맛집이다. 어묵을 시작으로 슬슬 입맛을 돋구어 본다.
어이, 어이, 잘못 찍었다.
역시 어묵은 부산 어묵이지. 그리고 드디어 꼬치에 꽂아주는 떡볶이 한입 해보시죠. 너무 맛있게 먹는다.
어떻게 맛있어?
저 진짜 완전 터져가지고 맛있고 진짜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해.
추억으로 인생 네컷도 한 장? 드디어 오늘 일정의 마지막을 소화하기 위해 워터피아로 향하게 되었다.
어때?
파도풀에서 파도와 맞서 싸워보기도 하고 파도풀에서 파도에 유유히 몸을 맡겨보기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다. 또 쏟아져 내리는 물에 몸을 맡겨보기도 하는데 아, 생각보다 좀 아프다.
응?
그리고 설악 워터피아 나이트 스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스파 지역.
저녁이야?
함께 즐겨보시죠.
엄마. 들어가 봐, 영이. 어, 수영 왜 하는 건데? <laughs> 갑자기. 어이야, 재밌어요?
네.
어? 어디 왔어, 하성이? 어? 워터피아. 너무 좋아.
재미 가득했던 그리고 낭만 가득했던 설악 워터피아 나이트 스파의 일정을 마지막으로 오늘을 마무리해본다.